헐. 채석장은 뭐 해야 뚫려요? 아, 뭐 했더라? 이거 번들인데? 번들 뭐 다 깨야 되는데 다리 놔주는 게 있어요. 아, 뭐였지? 아, 리셋이 되는 거야. 좀 생긴다고? 이거 번들인데 여기 보상에 다리 수리라고 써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다리 뭐 반짝이는 바위 제거 이런 것처럼 다리, 다리 재건축, 어, 다리 재건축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돌도 필요하니까 좀 캐가자. 콩알탄 못 만드니 지금? 아, 못 만드네. 아, 귀찮아. 콩알탄 없어? 왜 못 만들지 콩알탄을? 구리광석이 없구나. 아, 조금씩 생긴다는, 조금씩 생기는 게 채, 채석장 그럼 거의 그냥 쓰레, 어, 듀렉인데? 폭탄 하나 던지면 깔끔. 폭탄 던집시다 그냥. 나 폭탄이 없나? 아, 폭탄을 왜 두고 다니지? 폭탄을 좀 만들어 놓고, 아니, 만들어 놓을 필요 없겠다 그냥. 여기 있네, 두 개나. 아, 에너지 쓸 것도 없이 그냥 폭탄 한 방이면 되는데. 아! 자, 여기서 야! 편하구만. 아, 진짜 이거 계절이 바뀌어야지 완전 초기화 될 것 같은데? 아, 또 일하러 갑시다 이제. 또 일해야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선물 주고 옵시다. 오, 여덟 개 되기 직전이야. 튼튼튼튼. 어? 뭐야, 나 석영 다이아 어디 갔어? 또 다이아를 집어넣었나?
꺼, 꺼. 근데 그 다른 광석 같은 것도 돌로 캘 수 있어요? 네, 돌이래. 폭탄. 그러니까 막 다이아 같은 것도 그냥 폭탄 던져놓으면, 어, 뭐야 이거 책, 책 또 건졌다. 사라진 책을 찾았다. 도서, 도서관 소장 도서가 늘었다. 아, 근데 왠지 지금 너무 늦게 와가지고 얘 없을 것 같은데 마루? 아, 다 돼요? 아, 마루 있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내가 만든 눈사람 못 봤어? 저 찾아줘야 되는 거 아니지? 정말 엄청난 선물이네. 고마워. 그리고 얘한테 말 걸면 퀘스트 완료 아닌가? 뭐야? 아까 무슨 촌장이 뭐, 뭐 여섯 마리 잡으라 그러지 않았어? 잡았는데? 퀘스트 완료. 아, 이런. 마루 원래 얼굴을 보고도 마루랑 결혼할 수 있을까? 후후. 저는 결혼은 성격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루의 원래 얼굴도 알고 있습니다. 네. 원래 얼굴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결혼합니다. 얼굴을 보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격이 처음 봤을 때 너무 착했어. 다른 애들은 막 나보고 막, 아우, 너는 왜 옷을 그따구로 입니? 마루가 원래 남자예요? 맞아, 이거 멈추면 안 되지. 뛰어, 뛰어, 뛰어. 에이, 진짜로? 원래 남자예요? 아, 그건, 그건 조금 충격적인데? 어. 아니, 이거는 성별 아니죠. 아니야, 진짜. 지금, 어! 달크님 결혼하셨다고 지금 너무, 너무 심한 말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성별을 부여해보냐니. 결혼하는데 성별을 안 보면 어떡해. 아이, 어. 저는, 저는 동성은 아, 그러니까 성, 성격 소수자 무시 발언이냐고? 그건 아닌데, 저는 동성, 전 이성애자라서, 저는 다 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동성, 아, 근데 이거 동성을 뭐라고 해야지? 동성애자라고 하는 것도 비하 발언인가? 어떻게 말해야 돼? 어쨌든 전 그분들을 다 존중해요. 존중하는데 나는 그쪽이 아니니까 저가 결혼할 땐 여성이랑 결혼해야죠. 무시 발언 절대 아닙니다. 네, 저는 다 포용함, 포용합니다. 저는 다 이해, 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 상관이 없는데. 아, 저는 막 고등학교 중학생 때도 막 같은 애들이 장난식으로 막, 아, 막 게이 극혐 막 이런 말 했어도, 야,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약간, 전 약간 십선비였어요. 예, 전 다 이해함, 이해, 아, 이해한다고 하면 좀 이상한가? 어쨌든 저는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전 이성, 이성을, 이성, 이성애자니까 저는 결혼은 여자랑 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는 양보해 주세요. 제가 뭐, 어? 외모를 봤습니까? 뭐, 어? 학벌을 봤습니까? 뭐, 아무것도 안 보잖아. 그냥 여자면 돼요, 저는. 오른손이 아니고요. 아, 진짜. 어, 그거, 이거, 이거, 성, 이거 성, 성 그겁니다. 성, 성 그거예요. 어, 성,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거 성, 성추행은 아니지. 뭐, 성, 성희롱입니다. 성희롱. 오른손이라니, 어. 성적 수치심을 느낀다고? 오른손이라니. 아, 저는 결혼은 여자랑 하고 싶습니다. 게임이든 현실이든. 톡, 탁, 탁, 톡, 탁. 아! 뭐야 이거. 아, 실수했다. 오른발? 아, 오른발로 어떻게. <laughs> 그, 다, 안, 안 닿지, 안 닿지. 오른발로 안 닿지. 윙, 윙, 탁. 윙, 윙, 탁. 윙, 윙. 아, 달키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 뭐야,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 열혈, 열혈 팬 정말 감사합니다. 시- 왜, 왜 심각해요? 아, 별풍선 받기가 얼마나 힘든데. 어, 오른발이 안 닿는 게 왜 심각해? <laughs> 톡, 톡.
<laughs> 추파춥스도 요즘 백 원 안 해요. 아침에 요즘 추, 추파춥스 백 원 안 합니다. 톡, 톡. 나 근데 나 어렸을 때부터 백 원 안 했던 것 같은데? 까르까르! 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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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꿀팁이다, 이거. 음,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겨울을 아주 알차게 보냈네. 윙, 윙. 이제 너무 빡세게 일하지 말자. 돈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보답은 아줌매라고? 아이, 농담이지, 농담. 농담. <laughs> 톡, 톡. 아, 저거, 헛, 아! 헛질하지 마, 헛질하지 마. 얼마 없어, 에너지. 촉, 촉. 사막 광산을 정복해야 되는데. 아, 거기 너무 무서운데. 거기 봄에 하죠? 봄에 하면 되지 뭐. 봄에 이거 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갈까 그러면? 돈 이 정도면 충분해요. 난 돈 모자랄까봐. 제가 너무 가난하게 오래 살아서 그런 거 아시죠? 막 어렸을 때 막 못 먹고 자라면은 식탐이 과해지듯이 제가 돈 없이 커가지고 돈에 미쳤어 지금. 오십 층 밑으로 내려가야 이리딤이 나온다고요? 보물 위에 가자고요? 오케이, 내일부터 갑시다 그러면. 의잉열아니 어서, 아, 의잉열아니구나. 의잉열아니님 어서오세요. 의잉, <laughs> 의잉인 줄 알았어. 의잉? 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만, 하, 여기만 하고 가자. 오케이, 고고. 근데 오늘은 어제보다 delay가 짧아진 것 같은, delay가 짧아진 것 같다는 게 무슨 말이죠? 마드라스님 어서오세요. 다시 와주셨네요. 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한다고 게임을? 근데 벌써 열두 시인데? 아, 근데 확실히 겨울이 빨리 가긴 한다. 제일 빠, 제일 안 갔던 게 봄이었던 것 같아. 아, 방송 delay. 방송 delay가 짧아질 리는 없는데? 시청자분이 많아서 내가 채팅을 자주 읽어서 그렇게 느껴지시는 거 아니에요? 아, 달키님 추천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팬클럽 가입에 추천까지. 어, 근데 달키님이 왜 내 위에 있지? 이거 버그인가? 이거 왜 방장보다 위에 있어요?
어제는 채팅을 거의 십오 초 걸쳐야 보셨는데 오늘은 오 초도 안 돼서 보시는 것 같다고? 어제는 어, 그랬나? 죄송합니다. 어, 이거, 이거 버그야? 왜 내 위에 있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왜 내 위에 있지? 달키님이? 보여드려야겠다. 쇼. 어? 보면은 봐봐. 왜 내 위에 있어? <laughs> 왜 내 위에 있지? 어. 왜 내 위에 있지? 뭐 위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정보 알려주셨는데. 거의 내 머리 꼭대기에 있어야지. 그럼 그럼. 근데 신기하다. 나 저거 처음 봐. 매니저도 아니고 왜 메뉴에 있지? 원래 무조건 방장이 메뉴 아니야? 신기하네. 자, 오늘은 사막 던전을 가봅시다. 가기 전에 완성됐네 이거. 와, 겁나 넓어. 이거 자동으로 놔주나 이제? 쓰다듬고. 어, 왜 싫어해? 왜 불쾌해? 쓰다듬으면? 아이고. 아니 아니. 아, 아 오른쪽 마우스 클릭이구나. 얘는 왜 불쾌했지? 다시. 아, 가기 전에 임, 인벤 다 비우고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칼하고 곡괭이만 가져가면 되겠지? 아, 움직이지 말아봐. 움직이지 마. 뭐야? 얘네는 이틀 간격으로 짤 수 있나? 아, 그런가 보네. 아, 랜덤이에요? 근데 왜 소는 왜 맨날 짜지냐? 역시 소다. 이래서 사람들이 소젖을 먹는 건가? 자, 다 비우고 가라고 하셨으니까 다 비우고 그 다음에 저 사야지. 토끼 사고 그 다음에 건물 업그레이드하고. 아, 왜 상자를 줬다 옮겼어? 뭐야 이거 뭘로 깨? 이거 못 깨나 이거? 아, 아, 안에 비워야지 옮길 수 있구나. 여기다가 달걀, 달걀. 아, 안에 뭐 들어있으면 안 된다고요? 염소는 이틀에 한 번에 소는 하루에 한 번입니다. 근데 가끔 안 줄 때가 있는 거죠. 아, 아, 여기다가 여기서 꽃은 빼자. 꽃은 빼. 채집만 넣어.
됐어. 음, 그 다음에 자원. 에다가 나무. 아, 나무는 하나 가, 아, 이거 그거 해야 되니까. 돌도 가지고 있고. 석탄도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 없지. 그 다음에 진흙도 필요 없겠죠. 어, 그 다음에 도끼도 필요 없으니까 도끼도 두고 가고, 곡괭이도 필요 없겠죠. 그 다음 이것도 필요 없고. 아, 꽃 하나 들고 있었네. 계단 만들어가는 게 좋다고요? 잠깐만요. 오늘의 운세. 오늘의 영혼들은 상당히 기뻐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행운이 깃들 수 있도록 있는 힘을 다할 겁니다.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까 이거 든 상태로 건드려가지고, 아, 다이아가 안 먹어졌나 보다. 아, 다이아 복사해야지. 다이아를 또 복사하게 하네. 저거는 광물만 복사되죠? 그래, 이리, 이리듐 같은 게 복사될 리가 없지. 뭐야. 집어넣어진 거 맞아? 나 아까 실수 석영 집어넣었던 것 같은데? 꼭 이럴 때 지렁이가 눈에 띄면 안 되는데. 제발 지렁이 없어라. 야, 괭이를 다시 챙기기 귀찮아. 이리듐 자원 아니에요? 자원? 뭐야, 얘 어디 갔어? 아, 아, 얘 어디 갔어? 아홉 시 되자마자 왔는데 그새 또 나갔네? 오, 세바스찬도 방이 없잖아. 웬일이래? 어, 뭐야. 문소리 났는데? 왔다, 왔다, 왔다. 어우, 나이스. 나가는 거 아니지? 길 막고 있어야겠다. 어? 나가려고 그래. 야, 야, 어디가? 헐. 할 일이 많대. 어쩔 수 없지, 그럼. 그냥 떠나야지, 뭐. 하... 아, 어디 가는 거길래. 나 저 업그레이드나 먼저 해주지.
하긴 뭐 쟤도 여기 마을 사람이니까 나만 손님은 아니겠죠. 너무 이기적으로 살지 말자. 계단 만들어가는 게 좋다고 하셨으니까. 돌 육백 개밖에 없는데 계단 만드는 게 좋아요? 계단 몇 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육백 개밖에 없는데. 아! 아, 괜히 가져와야겠다. 가까이 있으니까. 롤롤로. 이리듐이 광물이라고. 이리듐 자원 아니야? 자원으로 돼 있는데? 자원이잖아요. 괜히 어딨어. 폭탄 많이 들고 가면 돈은 많이 캘 수 있어요. 폭탄 제조법이 뭐지? 철광석이랑 석탄. 광부의 기쁨 꼭 만들거나 사서 가시는 게. 폭탄을 파는 곳이 있나요? 그래서 이거랑 고고. 오십 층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하셨는데 오십 층 밑으로? 와, 씨, 아까 일 층에서 죽을 뻔했는데. 근데 이거 되게 마리오 같이 생겼다. 이거 나무가. 갑시다. 이것도 오 층마다 엘리베이터인가요? 아, 깜짝이야. 얘 뭐야. 겁나 안 죽어. 이거 바로 내려가는 게 좋나요? 스코어 점녀님 어서오세요. 바로 내려가는 게 좋아요? 그냥 찾으면? 이리듐 광석은 전층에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렇구만. 무조건 아래로 빨리 가야 돼요. 오케이. 이 상자는 깨는 게 좋나요? 이런 상자는? 야하. 이 구멍은 뭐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무조건 아래로. 아예 아파. 나도 데미지 입네.
아, 깜짝이야. 아, 제발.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아! 너무 많이 달아. 얘한테 맞으면. 아, 너무 많이 달아. 구멍 생기면 구멍으로? 아, 알아. 구멍 있었는데. 아, 깜짝이야. 구멍 없나? 없네. 아, 미라, 이거. 아, 구멍 있었는데. 아. 하하이. 제발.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쿨하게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너무 빡세, 여기. 초코빵님 어서오세요. 아, 아, 이거 좀 좋은 음식을 챙겨가야겠다. 폭탄을 만들고. 아, 이거 인벤토리 좀 다시 해야 되잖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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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음, 돌, 나무 필요 없어. 금도 가져가자. 금으로도, 금으로도 폭탄 만들 수 있지 않나? 아, 안 되네. 음, 그리고 어차피 오늘은 로빈 못 건드니까, 어, 아래 가서 그, 뭐야, 토끼 사고 갑시다. 아, 이거 음식을 가져가야 돼. 그 다음에, 내 음식을 어디다 넣어놨더라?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안 돼. 수제 에너지 바로 안 돼. 여기 있네. 괜찮아, 가져가자. 그 다음에, 토끼 두 마리 사고. 아, 이거 세이브가 잘 때 빼고는 안 되니까 조금 그렇다. 난 폭탄도 만들고. 폭탄 어디서 팔아요? 오십 층 아래로 내려가야 된다는 게 너무 일찍 왔다, 여기. 드워프? 드워프가 어딨어요? 문 좀 열어줄래? 아! 광산 옆에. 아, 저기 두 시부터 문 여네?
가서. 뭐야, 어디 갔어, 얘. 아, 빨리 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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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오늘은 다 파업인가, 애들? 드워프 언어 배웠을 거예요, 저 아마. 그냥 갑시다. 옆이 오, 저기 말고, 옆이 어디야? 왼쪽, 오른쪽. 화요일 에어로빅 하러 감. 아줌마들, 아. 헐. 아, 그래서 아까 전에 로빈도 그거 하러 간 건가? 오른쪽? 여덟 시에 돌아온다고요? 밤 네 시까지밖에 안 여는데? 아, 광산 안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이미 와버렸으니까 뭐. 육십, 팔십팔. 이걸 먼저 먹어야겠다. 가을의 축복을.